반갑습니다 여러분들, 테드입니다. 드디어 이틀 만에 천사가 되었습니다. 와우, 천사 몰랐는데 부금이 악마보다 훨씬 좋더라고. 내 스타일이야. 아, 뭔가 굉장히 좀 제 마인드가 fresh해집니다. 자, 그래서 오늘의 주제, 제가 엄청난 제보를 들었습니다. 솔직히 이거 듣고 설마 이랬는데 어 여러분들 보시고 판단하시길 바래요. 지금 천사 악마 이벤트 스파이크의 이제 첫 번째 스타파워와 이 악마의 불꽃 버그가 굉장히 심각한 걸 아실 수 있을 겁니다. 아직까지도 안 고쳐져 있고 제가 이전에 영상을 올렸어요. 주 범인이 스파이크인데 이 따뜻한 햇살 관련해서 버그가 지금 굉장히 심하죠? 근데 이거 관련해가지고 어 일단 한번 보시죠. 이거를 제보를 받았는데 어떤지 여러분들이 직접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스파이크가 없는 사람들한테 지금 엄청나게 할인된 가격에 특가가 등장을 한다고 합니다. 과연 있을까요? 와, 미치겠다 진짜. 심지어는 전설 브롤러가 육백구십구 보석인데 지금 이백이십구 보석이면 엄청나게 할인된 가격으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잠깐, 지금 스파이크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이 콘테스트 관련해가지고 스트레스도 어마무시하다고 하고, 여기 지금 카오스에서 스파이크가 계속 출몰해가지고 정상적인 게임이 안 된다고 하는데, 근데 여기서 평소에는 안 나오다가 어? 사라졌어! 사라졌어요 여러분들. 대박! 아니 방금 전까지 봐봐. 진짜 주작 아님. 보세요. 방금 전까지 나왔거든요? 이거 봐, 나 스파이크 그대로 있지? 어? 이거 왜 할인된 가격이야 근데? 알다가도 모르겠구만. 다시 상점 눌러보겠습니다. 와, 사라졌어요. 아니 분명히 시간이 충분했는데 이거 왜 뭐지? 자, 제가 혹시 몰라서 옆에 돌려보고 있는데 와, 촬영 중에 이게 사라지다니. <laughs> 대박. 이게 어찌 된 일이야? 어떻게 된 거야 대체? 와, 이거 욕먹어서 뺐나요 설마? 이거 제보 받고 열두 시간 정도 지나고 난 다음에 제가 촬영을 지금 진행하거든. 어, 이거 어떻게 사라져 이게? 말이 되나? 저희 편집자 형님께서 알려주실 겁니다. 이게 상품 보면은 이쪽에 남은 시간 지금 며칠인지 나와 있는데 스파이크 구매 시간이 충분했던 걸로 제가 봤거든요. 아니면은 뭐 아닐 수도 있고 제가 정확하게 못 봤습니다. 뭐 어쨌든 지금 판매를 하고는 있다고는 하는데 스파이크 버그가 굉장히 좀 심각해서 전 아무 말도 안 했습니다. 판사님, 저 아무 말도 안 했어요. 근데 갑자기 여기서 판매하는 건 좀 수상하잖아. 진짜로 이해를 못하겠어 나는. 자, 그래서 지금 오늘 컨텐츠 주제는 요겁니다. 이 스파이크를 지금 상대하기가 너무 어렵고 잡는 게 불가능해서 제가 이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는데 예제를 잠깐 보여드릴게요. 이 데미지 딜러에서 알티 궁극기로 찍어서 스파이크를 한 방에 잡는 방법, 그리고 클래시 삼 레벨로 궁극기로 붙어가지고 바로 녹이는 방법. 근데 댓글 제보, 크, 내가 요즘 댓글 제보 동생들 너무 고마워. 확실하게 딸 수 있는 방법이 있더라고요. 백 퍼센트는 아닌데 바로 다이너를 활용을 해서 이 폭파 스타파워와 이 궁극기 합치면 데미지가 육천입니다. 그래서 오늘 다이너로 녹아웃 오픈필드에 카오스로 변경이 됐거든요. 아마 제가 봤을 때는 지금 트로피가 구백 점 근처 큐인데 스파이크 무조건 나옵니다. 그래서 견제하다가 스파이크 궁극기로 원콤, 요거 한번 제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스파이크가 이거 사는 방법이 있는데 쉴드를 장착 안 하면 체력이 오천이백이라서 무조건 원콤이 납니다. 근데 변수는 여기서 보호막을 들어서 한 대도 안 맞은 상태에서 날리면 안 죽죠. 딱 백인가 남습니다. 그래서 요게 좀 변수인데 과연 제가 예상한 대로 컨텐츠가 흘러갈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버그 스파이크 때려잡기 컨텐츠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렛츠 브롤! 자, 과연 첫 번째 경기 아, 역시 나오죠? 스파이크 무조건 나온다니까 진짜. 지금 막을 수가 없어요 이거. 슈퍼셀이 뭐 롤백하거나 막 이런 기술력이 있는 회사가 아니라서 롤백이 굉장히 어렵습니다. 제가 살면서 본 적이 없어요. 수많은 게임 하면서. 자, 요거는 일단 좀 때려줘야 되기 때문에 스턴으로 좀 기다려줬다가 앞무빙 치면은 살짝 쿵 들어오는 걸로. 아, 살짝 같은데요. 사이드 조금 도와줘야 되는데 우리 여기 좀 뭘, 아, 일단 들어가, 들어가. 안 될 것 같아, 안 될 것 같아, 안 될 것 같아. 일단은 살짝 되지 않나요? 살짝 스턴 하나 둘 되나요? 자, 이거 지금 원콤에, 와, 이게 문제야. 우리 편이 여기까지 밀리면 안 되는데 하필 개드거가 들어와가지고, 아씨, 라인전이 안 되네, 안 돼. 에드가야, 너 그 스파이크를 못 잡아. 못 잡아, 못 잡아, 못 잡아. 아, 좋아요. 아, 근데 스파이크 남으면은 말이 안 돼. 바이런도 지금 뽑은 게 스파이크 힐 주려고 뽑은 겁니다. 다행인 거는 지금 쉴드를 안 들어서 원콤이 가능한데 될지 한번 보, 보죠. 그래, 차라리 죽고 요거를 좀 해봐야겠는데. 에드거가 어그로 끌고 여기 타고 들어오려나? 아, 벽 들었구나. 아, 이러면 곤란한데요. 잠깐만. 이러면은, 우와, 어떻게 잡았어? 아, 내 컨텐츠 뺏겼어요 지금. 아, 내가 잡았어야 되는데 큰일 나네. 우리 피해 채우고 하이퍼차지로 다음에 잡는 걸로 좀 가... 어떻게 잡았지? 에드거로 잡았나요? 에드거도 저기 잡았지나? 어, 알 수가 없네. 이거 궁극기는 좀 아끼도록 하겠습니다. 하이퍼차지를 그냥 좀 채우는 방향으로 가죠. 오케이, 삼 단. 아우, 까비. 이게 안 죽네. 이거는 그냥 스턴 살짝 통해서 여기 딱 봐주면은 마무리. 아! 에드거요. 여기서 하이퍼차지 빼는 건 조금 아쉬운데 까비요. 한 대 때리면 하이퍼차지거든요. 하이퍼차지면 진짜 백 퍼센트 원콤이고. 아, 우리 편이 이거 컨텐츠 뺏어가면 안 되는데. 나 한, 나 한 대만, 나 한 대만. 그렇죠. 하이퍼차지 찼습니다. 이거 될지 안 될지 한번. 됐다, 걸렸다. 안 돼. 아, 까비. 아, 씨. 내가 너무 빨리 뺐다, 이거. 살짝 빼주고요. 살짝 빼주고요. 궁은 찼습니다. 들어와 주나? 들어와 주나? 이 바이런 힐도 있어서. 아, 이게 위치가 보이면은 이게 이렇게 되는데, 지금 뒷무빙 빼는 각이라서. 보고 걸렸죠? 그렇죠! 이거야! 우! 되는구만. 이게 되네. 여기서 이제 안 죽으면 되죠? 에드거 점프 뛰면은 마무리 해주면 좋을 것 같아. 야, 이게 되네. 지렸다. 댓글 제보 고맙다, 동생아. 아우, 이거 지리는데, 진짜? 이거 영상 나오고 난 다음에 다, 야야야, 죽으면 안 돼버려, 얘들아. 아, 좋아요. 에드거 나이스. 아, 어, 형 미안하다. 그래도 마무리! 아, 까비요. 이거 안 되나? 우! 스탑 캐리! 스파이크 잡은 거 내 공이 크다, 진짜. 개드거야, 잘했다. 되네! 된다! 되네, 돼! 와, 씨. 어, 이러면은 잠깐만. 지금 당장 다이너 이 카오스 모드에서 나오는 거 어느 정도 견제가 가능하다는 뜻이거든요? 확실히 쉴드가 없으니까 원콤 되네. 지렸다리, 진짜. 자, 두 번째입니다. 상대편. 이거 봐. 무조건 나온다니까. 어?
와, 상대편도 스파이크 나올까봐 다이노 고른 거야 이거 설마? 벌써 퍼졌나요 이게? 아니 구백 점 대 큐에서 여기서 다이노가 나올 수가 없어. 파이퍼 let's go 움직이자고. 자, 이러면 지금 에드거도 문제인데요. 한 대 맞았기 때문에 이거 라인 푸시 살짝 쿵 해주고. 오케이, 좋았고요. 맞아준다는 마인드? 맞아준다는 마인드? 안되지. 이거 그냥 스턴으로 일 점 사 해도 되네. 자, 이러면 에드거 조심해야 됩니다. 에드거만 조심하면 되기 때문에 스턴 살짝 피해주시고요. 계속 이거 시간 끌리면은 하이퍼 차지라서 좀 쉽진 않은데. 여기 살짝 밀어주시고. 오케이. 궁 던지려고 했지 방금. 오케이, 쉴드 채워주고 라인 살짝 궁 압박해주고. 아, 에드거 좋아요. 자, 이러면은 음 점프팀 어차피 둘 다 가는데 파이퍼라서 괜찮으려나? 에드거 좋아요. 에드거 좋아요. 에드거 좋아요. 갔어요. 에드거 갔어요. 에드거 가. 이거 마무리. 나이스. 역시 에드거 감사합니다. 자, 이러면은 여기 까비. 오, 궁 쫓았어. 스파이크 원콤 쌉 가능. 야, 이거 뭔가 새로운 걸 발견한 것 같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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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스파이크 아마 이렇게 사이드로 빠질 겁니다. 스턴 안 맞으려고 일단 이게 위치가 어느 정도 보여서 이 불이 패치가 되면은 괜찮을 것 같긴 한데, 아우, 저 걸렸으면 마무리인데. 좋아 좋아 좋아. 잘하고 잘하고 있어. 어, 쉴드가 있었네? 쉴드가 빠졌었구나 아까. 하차 걸렸다 이거. 그렇죠, 나이스. 들어왔다. 이거 안 들어왔나? 다이노 있지 않아 여기? 다이노 들어오지 않았나? 다이노 들어온 거 아니었어? 아, 거기 있어 거기 있어. 거기 때 거기 때. 아하, 살려주세요. 됐다. 환생 지렸고. 아, 이게 안 돼. 어, 나 진짜. 아우, 진짜. 아우, 씨. 역다못 내가 박을 때 나 진짜 스파이크 잡았는데. 얘를 궁 어떻게 채워? 미쳐버리기. 그냥 안 moving let's go 해야 돼 이거. 답이 없어. 몇 대 맞고 이렇게 해야 됩니다. 궁 채워야 해. 에드거를 왜 못 잡는 거야? 쉴드라서? 아하, 궁 채웠는데요. 이거 부시 숨어서 살짝 그 원콤 쌉 가능 될 것 같은데. 그렇죠. 근데 이거 에드거를 못 이겨. 이거 근데 환생 있지 않나? 잠깐만, 이거 안 되지. 아이씨. 아, 이거 내가 지금 써보니까 지금 이 버프가 좋기는 한데 확실히 이속 차이가 커요. 환생이 좋긴 한데 승천이 되게 미세하게 치고 빠지는 게 가능해서 승천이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방금 전에 에드가한테 털린 건 조금 우리 편 조금 스미마셍. 자, 여러분들 지금 재미난 상황이 나왔습니다. 지금 제가 영상을 찍고 있는 도중인데요. 갑자기 매칭에 스파이크가 안 나오는 현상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어? 이게 안 나올 리가 없는데? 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유가 있었습니다. 짜잔. 이거 진짜 거의 실시간이에요 여러분들. 데미지 딜러의 스파이크에 지금 불이 꺼졌습니다. 뭐냐면은 이거를 지금 자체적으로 수정하는 게 불가능하니까 스파이크를 선택하지 못하게끔 아예 원천 봉쇄해서 막아놨습니다. 그래서 이거 관련해서 지금 공지가 떴거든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영상 찍는데 아까 상점에서 스파이크가 내려갔길래 어? 왜 내려갔지? 라고 했는데 이 이유가 있었군요. 근데 웃긴 거는 저 상품이 내려가고 게임은 돌렸는데 스파이크는 몇 번 만났어요. 제가 게임, 게임 뛰는 거 보셨을 겁니다.
근데 공지사항까지 나왔다고 하니 요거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고 요거를 조금 더 확대를 해서 읽기 편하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번역이 누가 해서 지금 단톡방 같은 데다가 올려놨는데 읽어보도록 할게요. 스파이크는 죽었다. 하지만 오래가지 않을 거야. 그래서 데몬 파이어, 지금 그 버그 관련해서 이용한 그게 악용이 수정될 때까지 스파이크를 게임에서 비활성합니다. 유지관리가 필요 없지만 라이브를 운영하는 모든 서버를 로테이션 해야 되는 다른 수정 방법을 시도, 즉 모든 플레이어에게 동시에 수정하는 대신 천천히 공개된다. 자, 그리고 마지막 요게 중요하죠. 짜잔. 보상으로 다음 주 점검 이후, 그러니까 즉 밸런스 패치가 이루어지는 다음 점검 때도 모든 분들에게 천사의 그 스타드로, 그리고 악마, 스타, 악마 스타드로, 여기 방울이라고 번, 번역이 되어 있네요. 이렇게 세 개씩을 또 무료로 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잘 된 건지 아닌지 모르겠네요. 버그는 일단 터져가지고, 와, 참 이런 경우는 처음이네. 영상 찍다가 이게 갑자기 또 수정되는 케이스는 저도 진짜 옛날에 몇 번 있었는데 정말 오랜만에 저도 경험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거 딱 컨텐츠로 빼려고 했는데 아, 이제 와서 중단하기도 그렇고 약간 이런 거를 이천이십사 년도 천사 대 악마 에피소드 이런 걸로 좀 기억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아무리 생각해도 저거 스파이크 특가 나온 거는 좀 믿을 수가 없단 말이야. <laughs> 합리적인 의심만 해볼 뿐입니다. 그래서 오늘 굉장히 좀 재미난 상황이 나왔네요. 버그가 수정이 일단은 스파이크가 막혔고 버그 수정이 뭐 이, 삼 일 안에 된다고 하고 보상도 주고. 근데 나는 항상 아쉬운 게 이런 거 관련해서 진짜 제대로 된 사과를 먼저 먼저 안 박는 게 난 슈퍼셀이 이게 너무 옛날부터 좀 자세가 안 좋다고 봐요. 먼저 이러한 일이 있어서 죄송합니다. 이 일은 저희가 빨리 수정을 해서 최대한 여러분들에게 게임을 하는 데 있어서 불편하지 않게 하겠다. 대신에 저희가 다음 주 점검에 보상을 이렇게 드릴게요. 저는 이게 아무리 봐도 맞다고 생각하는데 항상 사과를 하는 케이스가 없어요. 그래서 나는 이게 너무 당당한 건지, 본인들이 게임을 만들어도 그 게임을 즐기는 유저들이 어떻게 보면 고객인데 고객한테 실수가 나갔는데 먼저 사과를 하고 이런 이런 일이 있어서 보상을 이렇게 드리겠다. 이 과정이 맞는데 저는 내가 이상한 거니 얘들아? 난 진짜 이게 이해가 안 됩니다. 사과를 먼저 하고 내용을 설명한 이후에 이러한 일이 있었으니 보상으로 이렇게 드리겠습니다. 이 과정이 맞는데 항상 보면은 제대로 된 사과가 단 한 개가 없다는 게 어 저는 진짜 이게 이해가 안 돼요. 그래서 뭐 이런 에피소드가 있었습니다. 오늘 영상 간단하게 좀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고, 근데 여기서 더 웃긴 코미디는 다음 주에 패치했는데 다른 천사나 악마 중에서 또 다른 버그가 등장할 수 있다는 거지. <laughs> 진짜 이 거짓말 아닙니다. 옛날에 이런 적이 있었어요. 그래서 고질라, 스폰지밥, 그리고 천사 대 악마, 버그 스타즈, 버그 시리즈입니다. 과연 언제 제대로 게임 패치가 한 번이라도 완벽하게 될지. 그래서 오늘 에피소드는 여기까지입니다. 가시기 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고, 다음에 이런 뭐 재미난 거, 정보, 에피소드가 있으면은 또 영상 재밌게 제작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오늘 여기까지 해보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 가볼게요. 패스!